규칙적인 운동은 노년기에 독립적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도록 도와준다. 매일매일 노년기를 건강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노년기에 적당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전문적인 운동 처방이 필요하다. 운동 처방 전에는 어르신들의 체력 검사와 의학적 검사를 받아야 하며 이러한 토대로 여러 평가를 통해서 의학적 판정을 하여야 몸에 무리가 없다. 정신적 안정과 여유를 찾고 힘을 보강하며 근육을 튼튼하게 한다. 식욕 증진, 혈액순환, 치매 예방, 방향감각과 몸의 균형을 바로 잡을 수 있으며 아침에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하면 산소 섭취 능력이 향상되어 몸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한다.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조깅 등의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기능을 강화하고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근력 강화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뼈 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며 무게를 들거나 저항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 유연성 운동, 요가, 필라테스, 스트레칭 등의 유연성 운동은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리고 근육을 이완시켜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균형 운동, 노년기에는 균형 감각이 약해지기 때문에 균형 운동을 통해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요가나 태극권 등의 운동이 좋다. 위 네 가지 범주를 포함하여 본인에게 맞는 적절한 운동을 해야 한다. 65세 이상 노인분들은 대부분 하나 이상의 만성질환이 있고 그 질병의 종류나 중증도가 매우 다양하다. 어떤 분들은 장거리 달리기도 가능하지만 어떤 분들은 몇 걸음 걷는 것조차 힘들 수 있는 등 개인별로 처한 환경은 매우 다르다. 그래서 개인별 능력에 따라 적절한 운동을 선택해야 한다. 뼈가 견딜 수 있을 정도의 체중을 실을 수 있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강화 운동을 병행할 필요가 있으며 걷기, 등산, 계단 오르내리기와 같은 체중 부하 운동과 아령 들기와 같은 근력 강화 운동이 효과적이다. 이와 함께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몸의 균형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을 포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또한 격렬한 움직임이나 강한 충격을 가하는 운동, 척추를 구부리거나 비틀고 압박하는 운동은 피해야 한다.
관절염이 있는 관절의 유연성과 전체 가동 범위를 유지하고 증가시키기 위해 유산소 운동, 저항성 운동과 함께 유연성 운동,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리는 운동을 매일 해야 하며 운동의 강도는 각자의 통증 수준을 바탕으로 적절히 제한해야 한다. 유산소 운동은 관절 스트레칭이나 체중 부하가 적은 걷기, 고정식 자전거, 수영 등을 5에서 10분씩 짧게 간헐적으로 해야 한다. 저항 운동은 작은 강도와 적은 반복 횟수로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것이 중요하다. 운동은 요통을 줄이고 회복을 돕는 효과가 있다. 특별한 척추 질환이 없는 일반적인 요통의 경우에는 허리의 근력 강화와 유연성 향상을 통해 예방과 치료를 할 수 있으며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며 걷기, 자전거 타기와 같은 전신 운동을 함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지만 급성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휴식이 급성 요통에 더 바람직하다고는 할 수 없으나 다른 급성기 치료보다 운동을 우선할 필요는 없다. 신체 활동을 수행할 때의 주의사항. 1. 나에게 맞는 신체 활동을 해야 한다. 2. 조금씩 증가시킨다. 3. 준비운동과 정리운동을 한다. 4. 올바른 방법으로 근력운동을 한다. 5. 노인들은 낙상에 주의한다. 6. 안전하게 운동한다.